어우, 뿌러도 맛있어. 천육백 칼로리. 안녕하세요, 지안입니다. 오늘은 이 라면이랑 간장 계란밥이랑 스팸이랑 김치, 단무지 그리고 불닭 소스랑 먹어볼게요. 매워. 불닭 소스를 갖고 온 이유는 이거랑 같이 비벼서 먹어보려고요. 음. 아, 아, 역시 라면이야. 어우, 뿌러도 맛있어. 음! 음! 냉장고가 고장나가지고 말썽이에요. 할머니 김치. 할머니 김장김치예요. 할머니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 맛있다. 음. 저는 라면은 좀 면발 두꺼운 걸 좋아하거든요. 너구리 막 이런 거? 진짬뽕 같은 거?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아, 짜. 너무 좋아. 음, 노른자.
음. 냉, 하, 냉장고를 진짜 어떻게 하든가 해야지. 아우. 음. 음. 마법의 불닭소스. 이거 너무 많이 넣으면 되게 짜지더라고요. 잘 조절해서 먹어야 돼요. 음. 이거 그이, 이거 그이. 매워. 이렇게 적셔서. <clears throat> 이렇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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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운동해야겠다. 음.
완전 짜. 어, 완전 좋아. 다른 건 남겨도 계란은 다 먹어야겠지 않습니까? 음, 음, 음. 계란을 세 개나 먹었어. 그럼 이건 스팸 한 통에 육백 칼로리니까 한 개 남겼다 쳐. 그러면은 어, 오백 칼로리. 라면도 오백, 천 칼로리. 밥 한 공기에 삼백 칼로리니까 천삼백에. 계란 후라이 하나에 백 칼로리니까 천육백 칼로리. 다 먹고 살자는 건데 어떻습니까? 먹으면 빼면 되는 거고 찌면 빼면 되는 거고. 음. 우리 모두 살 걱정하지 말고 맛있게 먹자고요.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